오늘 영상은 급증하는 이더리움 스테이킹 물량에 두 눈이 번쩍 뜨일 미친 가격 상승을 보여줄 이더리움 스테이킹 관련 핵심 코인 대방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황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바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빠르게 촬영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일단 어제 카톡방에서 추천 종목으로 나간 이 블러 같은 경우에 1차 익절가 도달했으니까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회원분들 중에서 아직 조금이라도 정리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가지고 계신 물량 조금 정리하고 가시면 되고, 고점을 try 해줬는데 아직까지는 크게 밀리지 않아서 흐름 좋으니까 좀 매매방에서 드린 익절 포인트들 잘 기억해 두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급증하는 이더리움 스테이킹 물량에 두 눈이 번쩍 뜨일 미친 가격 상승을 보여줄 이더리움 스테이킹 관련 핵심 코인 두 가지 대방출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지금 시각 1월 16일 3시 17분이 지나고 있으니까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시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고, 제 영상의 신뢰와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게 항상 이렇게 시간 말씀드리고 있는데 알림 설정 해두셔가지고 바로바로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코인 시장은 급변하는 시장이어서 타이밍이 중요하니까 여러분, 제가 지난 이 영상에서 비트코인 ETF 다음은 이더리움 현물 ETF라고 말씀드렸었죠. 그죠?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 또한 이더리움 ETF를 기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이더리움 체인 안에서 조금 신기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이더리움 스테이킹 물량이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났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스테이킹 물량이 급격하게 늘어났다는 건 시장 참여자들이 이더리움의 시세가 더 오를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예치시켜 놓고 그만큼 이자를 받기를 원하는 건데요. 이 이더리움 유동 물량이 줄어든다는 건 시세 상승에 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눈여겨보고 체크해봐야 될 점이라는 거죠. 이렇게 이더리움을 스테이킹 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자연스럽게 이더리움 스테이킹 관련 코인들의 시세가 오르기 마련인데요. 업비트에 있는 종목 하나, 빗썸에 있는 종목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종목 바로 앵커입니다. 업비트에 있는 종목인데요. 상장한 지는 조금 된 종목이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바로 차트 같이 볼게요. 앵커 같은 경우에 세력선인 이 검은 선을 한 번, 두 번, 세 번째 try하고 바로 여기서 돌파를 해주면서 가격 상승이 한 차례 나와줬지만 저항을 받으면서 지금 현재 내려와주는 모습인데, 주봉으로 보시면 어느 가격대에서 저항을 계속 받았는지 보다 명확하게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주봉에서 확인해 보시면 총 세 번째 try를 한 건데요. 보통 이 저항선들은 세 번 내지 네 번째 try에 강하게 뚫리는 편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저항 자리까지 올라가 준다면 네 번째 try를 하러 올라가는 거니까 한번 강하게 시세를 줄 수 있겠죠. 또 앵커 이 지금 자리가 정말 예술인데 딱 검정선에 걸쳐서 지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지금 자리가 검정선 돌파 이후에 출현하는 이 retest로 볼 수 있는 자리라서 여러분들이 1차로 매수해 볼 만한 자리가 되겠죠. 자, 앵커 1차 매수가 35원에서 30.7원 잡아주시고 1차 목표가로는 38.5원에 1차 익절하시고 가져가 보실 수 있고, 손절가는 29.6원으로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볼게요. 이 앵커 같은 경우에 2차 매수까지 분할로 담을 만한 종목이긴 하지만 유튜브 영상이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직접 케어를 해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보수적으로 타점이랑 손절가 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 이 2차, 3차 목표가까지는 우리 카톡방에서 얘기해 보도록 하죠. 아시겠죠? 앵커 같은 경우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두 번째 종목 한번 살펴봅시다. 이 두 번째 종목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로켓풀이라는 종목입니다. 기존 이 이더리움 staking은 staking이 시작되면은 이 staking된 이더리움 자체가 이렇게 묶이면서 유동성이 지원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이 로켓풀 이더리움 staking은 로켓풀 자체 코인인 R 이더리움을 staking 한 만큼 발급해줘서 원래 staking 하면서 받는 이자 수익은 그대로 누릴 수 있으면서도 묶이는 돈이 따로 없기 때문에 staking의 부담을 엄청나게 줄여준 획기적인 DeFi 프로토콜인데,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은행으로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은행에서 로켓풀이라는 예금 상품을 냈다고 칩시다. 이 예금 상품은 돈을 맡기면은 그대로 이자 수익은 가져가면서 이 예금에 넣은 돈만큼 상품권을 따로 발급해주기 때문에 돈이 묶이는 거 없이 그대로 돈처럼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자, 바로 차트 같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로켓풀 또한 앞에 분석한 앵커처럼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는 자리가 이미 나와 있는데요. 상장 이후에 이렇게 쭉 내리다가 여기서 추세 반전이 한번 나오고 어김없이 이 검정선 네 번째 try에 뚫어준 후에 지금 살짝 눌린 모습이죠. 보통 이 검정선을 뚫어주면은 이 빨간 선을 그대로 쭉 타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빨간 선에서 1차 매수 해줄게요. 자, 1차 매수가 그냥 46,300원에서 46,600원까지 1차 매수 해주시면 되고, 1차 목표가는 51,300원대에서 1차로 매도 후에 남은 물량 들고 가셔도 좋습니다. 로켓풀은 프로젝트 자체가 굉장히 펀더멘탈이 강력한 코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셔도 만족하실 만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어찌됐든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로켓풀도 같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요.
이 로켓풀 역시 2차랑 3차 목표가는 때가 되면 저희 매매 정보방에서 공개할 예정이니까 단기 수익 아니고 나는 수익 좀 길게 가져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무료 정보방 입장하셔가지고 2차, 3차 목표가 받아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중으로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세력들이 보는 선인 이 검정선 세팅법 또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세팅 받으셔가지고 직접 좋은 타점 캐치하시고 여러분들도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코인으로 큰 수익 꾸준하게 내고 싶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의하시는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코인 황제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시간 양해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을 만한 돈 되는 정보 가져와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영상 올라오면 바로바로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코인은 진짜 타이밍이어서 놓치면 말짱 꽝이니까요. 늘 잃지 않는 매매, 지지 않는 매매 하세요. 감사합니다.